네, 안녕하세요. 코키실험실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면서 보여드리기 좀 그래서 제가 오늘 어디서 만든 이거랑 같이 여기 준비물들을 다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 되고요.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재료가. 그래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는 이제 저는 식소다, 식소다, 베이킹소다도 상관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투명색 액체 괴물, 이거는 파란색 액체 괴물, 그리고 이거는 아유, 야광색 젖병 액체 괴물, 그리고 아모스 물풀, 섞을 그릇, 물과 섞을 것 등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뭘 만들 거냐면, 오늘은 일단은 물을 만들 만큼만 넣어줍니다. 넣어서, 그리고 이 다른 색깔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 색으로 할 거고요. 다른 색깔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 정도 넣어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네, 투명 색깔도 넣을 만큼 넣어줍니다. 다음은 또 이 젤리 몬스터, 이게가 이제 시중에서 잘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아껴서 조금씩 넣어줘야 합니다. 시중에서 잘 안 팔기 때문에 더 귀중한 거라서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대충 이 정도만 넣어주셨으면 이제 다 저어서 녹이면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돌리고 올게요. 좀 오래 걸려요. 일단 다 돼서 돌아온 게 아니라 윙강 치크치크치크치크 어, 갔다 오겠습니다. 어, 좀 야물딱지게 만져보고 싶은데 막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주의하시고요.
네, 여러분, 저는 돌리는 김에 그냥 삼십 초를 다 돌려버렸어요. 그리고 섞어줍니다. 마구잡이로요. 밑에 붙은 것도 다 이렇게 해서 없애줍니다. 또 섞어줍니다. 제 친구가 액체괴물 제가 만든 거를 어떻게 만들었냐 그래서 그런 거를 궁금증도 해결해줄까 생각해서 만드는 겁니다. 만약에 물풀과 베이킹소다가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만드시면은 오후 같은 이런 액체 괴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후 같은 동그랗게 모으면은 젤리 몬스터 같은 느낌이 들어요. 보면 이렇게 모아졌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물같이 되는, 다시 모으면 이렇게 되는 이런 액체괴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건데 그냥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알아서 되게 돼 있어요. 대신 물량과 적당히 잘 맞춰야 합니다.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아닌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딱히 만지면 어, 생각보다 잘 안 묻네요. 그래도 묻습니다. 그래서 식소다나 액체괴, 어, 물풀을 좀 넣으시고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만약에 물풀이랑 식소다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한번 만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음, 손에 묻네요. 그래도 어, 잘 안 묻는 편이에요. 이렇게 했을 때는 잘 안 묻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했을 때는 손에 잘 안 묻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묻어요. 이렇게 또 해주시면 조금밖에 안 묻습니다. 그래서 저는 응급치료를 하기 위해 이거를 식소에 조금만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조금 말고 적당히만 넣어주세요. 이거 조금으로 엄청난, 어, 네, 차이를 보실 수 있어요. 보셨죠? 어머, 콩물맨, 요맨, 옆에 벽면에 묻은 거는 되게 미끄럽기 때문에 망하는 원인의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고 찐득찐득한 젤리 몬스터 액체괴물을 만들었어요. 오늘 재밌게 이렇게 해도 안 묻고요. 이렇게 한번 하면은 또 안 묻습니다. 쩔어요. 쩔었! 이렇게 해주시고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따뜻합니다. 굉장한 느낌이고요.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후후후후후후후후후.
음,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게 접대에 들어오는 건데 확연히 다른 색을 볼 수 있습니다. 얘는 어떤 애가 계속 만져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으, 부셔버릴 거야. 없애버리려고 했지만 뭐 집에 갔기 때문에 그냥 놔뒀습니다. 화 안 나셨나요? 오, 화는 안 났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됐어요. 깨끗하게. 그 친구가 만약 이 방송을 보면 다 뒤졌어. 좋아요. 이렇게만 해주고, 이 친구는 이제 바이바이 굿바이야. 같은 느낌의 다른 거라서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새로운 독이 익숙해지렴. 섞으라고요? 둘이 섞으면은 완전 이상해질 것 같아서 일단은 이 느낌만 느끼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좋기 때문에. Goodbye, say goodbye. 돼지경가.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냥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어머, 나? 이렇게. 어? 얘는 어, 많이 더러워졌어요. 원래 이런 색이었는데 이 색이 정말 예쁘네요. 헉! 여기 보이시죠? 공기방울 안 보이시나? 요거 요거 요요요요 터졌다. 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간단한 테스트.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땅바닥 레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얘는 되게 흐물흐물한 거라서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원래 되는데 잘 안 되므로 포기. 어, 이 정도만 해주고요. 이렇게 만져줍니다. 제가 햄튜브님을 구독했는데 햄튜브님이 액체괴물을 상당히 어렵게 만드시길래 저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몇 분 만에 만들었네요. 오 분 정도 만에 만든 것 같아요. 말하는 시간이 좀 길어서 그렇죠? 오 분 만에 만든 거라고 칩시다. 자, 이렇게 액체괴물 만들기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아, 그리고 여러분 깜빡할 뻔했어요. 지금 구독수랑 좋아요 수가 없기 때문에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오, 오.